아, 구독! 딱! 아, 좋아요! 딱! 자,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호지 친구들 반갑습니다. 제 이름은 바로 진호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제가 아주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생활 속의 신기한 영상들입니다. 아, 굉장히 궁금해요. 저도 아직 보지 않았지만 어, 굉장히 궁금하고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호진이 친구들하고 재밌게 시청을 할 거고요. 과연 어떤 영상인지 바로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Let's go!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 시청해 보도록 하죠. 굉장히 기대갑니다. 불을 껐습니다. 왜냐, 불을 꺼야지 제가 좀 더 잘생겨 보여요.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핸섬, 핸섬, 나이키 모델,
지랄하고 자빠졌네.
나이키 모델,
뭔 개소리야!
나이키 모델, 모델. 요즘 운동하고 있어서 턱살이 거의 빠지고 있죠?
함께 복사하자.
나이키 모델입니다. 나이키 모델. 미래의 나이키 모델 장진호로 갑니다. 그만 영상 시청해보도록 하죠. <laughs> 음, 이상한 소리였고요. <laughs> 자, 그럼 진짜 진짜 영상 볼게요. 이제부터. 어, 뭐야? 자, 부셔진 액자인가요? 어, 부셔진 액자 같아요. 어, 글루건으로 뭘 쏘고 있는데, 어, 글루건으로 부셔진 액자를 쏘고 있습니다. 우와! 뭐야? 어머? 어, 대박이고요. 자, 빗인데요. 어, 빗을 드라이기를 붙인 후에, 뭐야, 본드야? 본드를 붙입니다. 뭐야 이거? 오! 우와! 어, 레전드! 와, 저렇게 해가지고 금고를 만드는 거야. 비밀 창고. 와, 개쩐다. 어, 개쩔고요. 어, 어, 굉장히 어, 신기합니다. 어, 아이디어가 장난 아닌데 이거는? 어. <laughs> 어, 이건 좀 신기하네. 어, 어, 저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거 뭐죠? 아, 다음날 뭘 바르는 것 같아. 뭐야? 굉장히 뭘 바릅니다, 여자분이. 뭐 할머니 분장하는 건가? 아, 베이비 파우더를 갑자기 씁니다. 뭐야? 우와! 어, 대박. 풀? 풀이에요, 풀. 어, 방금 풀로 할머니로 화장한 거야. 어, 진짜 신기하다. 어, 대박이다. 어, 풀하고 뭐 그런 걸로 화장을 한 겁니다. 화장품 없이. 야, 이번엔 상처난 것처럼 표현했네. 야, 이분 대단하다, 진짜. 와, <laughs> 생활 속 용품으로 지금 화장을 하시는 거예요. 어, 진짜 대박인데? 자, 이건 뭐죠? 빨주노초 파라보 무지개 색깔이네요. 자, 실드. 아, 우와!
와우.
우와, 갓댐! 야, <laughs> 야, 실에다가 빨주노초 파라보 그래가지고 이렇게 싹 그으니까 이렇게 이쁜 깃털 모양이 됐습니다. 와, 어, 세상에 진짜 이런 게 가능한 거냐? 자, 이건 뭐죠? 어머, 어머, 어우, 좀, 어, 좀 징그러워.
아, 내 눈!
어, 나 살짝 나 이런 거 잘 못 보거든요? 어, 어, 뭐야?
어, 뭐, 뭐야? 뭐야, 이거? 뭐, 슬라임이야? 어, 슬라임, 어, 뭐야, 이건? 자, 어, 뭐, 물속에 엄청 이쁜 걸 집어넣었거든요. 어, 숟가락으로 갑자기 막 누릅니다. 우와! 어, 저 뭐야? 우와! 어, 개 이뻐, 뭐야, 이거? 자, 어우, 너무 신기한데? 아! 저 영어를 잘 모르는데 잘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뭘 집어넣고 있습니다. 뭘 집어넣고 있는데 계속해서 어, 점점점 이뻐지고 있어요. 우와. 뭘 집어넣는 거지? 뭘 집어넣는 건지 모르겠어. 어, 갑자기 섞어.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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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계속 섞어봐. 그 다음, 아, 주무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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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무럭. 착착착. 자, 뭐죠? 와, 슬라임을 만드는 거야. 헤비크림. 어, 젤라또에다 뭘 넣었어요? 뭐야? 어, 누텔라, 누텔라. 누텔라죠? 와, 뭐야? 자, 누텔라. 와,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야? 누텔라로? 아, 진짜 시... 아, 페레로시네! 와, <laughs> 대형 페레로. 와! <laughs> 개맛있겠다, 저거. 와, oh my god. 제가 페레로시 굉장히 사랑하는데요. 오, 누텔라로 페레로시를 만들었습니다. 와, 개맛있겠다. 어, 진짜 맛있겠다. 저 페레로. <gasps> 이건 또 뭐죠? 어, 잘 저어줍니다. 아, 찌까 찌까 뿌까 뿌까 찌까. 어? 설마. 에이, 설마. 아, 리얼이냐? 아, 진짜로? 와, 개소름 끼쳐. 야, 이거는 진짜 여성분들이 이거 보시면은 진짜 꿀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와, 어, 레전드고요. 와, 진짜 개쩐다, 저건. 와, 진짜 이쁘다. 저렇게 쉽게, 와, 손가락에 그림을 그리네요. 자, 이번엔 뭐죠? 자, 무슨 실 같은 걸 사용하는 것 같은데, 뭐죠? 뭘 만들고 있습니다. 자, 쭉 당기죠? 뭐죠? 와, 진짜 어떻게. 자, 이, 자, 이번 거는 갑자기, 뭐야, 저거는. 어, 립스틱으로 여성을 화장시켜주고 있습니다. 어, 뭐야. <laughs> 아, 뭘 해주는 게 같은데, 와, 시리얼 넣어주고, 화장도 해주고, 잠도 깨워준다. 제고 따위를 때리면서. 아니, 위에 뿌려주는데. 야, 저 아무렇지 안, 안 하는 거 진짜 대박이다. 어머, 이빨 닦아주는 거 봐. <laughs> 자, 이건 뭐지? <gasps> 설마! 와! 당근 썰어버리네요, <laughs> 기계가 그냥 바로. 자, 이번에는 클립을 이용해서 뭘 그리고 있거든요. 뭐죠? <gasps> 아, 진짜로? 아, 진짜로? 뭐야, 이건? 뭐야!
개레전드 진짜. 와. 자, 이번에는 가운데 구멍을 뚫습니다. 자, 그 다음 뭘 하고 있는데요. 자, 가, 또 구멍을 뚫고요. 구멍을 다 뚫었습니다. 네 군데. 자, 이제 페인트를. 와, 야, 저렇게 해서 와인 받침대를 만드네. 레전드네. 자, 페인트 칠하죠. 노란색으로. 제가 노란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노란색 보면 기분이 좋아져. 어, 너무 이쁘다. 자, 뭘까요? 어, X자로 뭘 만드네요. 아, 와, 받침대. 야, 저런 거 진짜 아이디어 좋다. 어, 진짜 아이디어 좋은 것 같아. 야, 이런 거는 진짜 나중에 우리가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진짜. 딱히 비싼 거 안 사고 우리가 직접 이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연필꽂이? 야! 아, 말도 안 돼! 오! 진짜 이거 개사기야! 와, 진짜 갓대이다, 진짜. 와, 소름 끼쳐. 와. 아, 진짜 말이 되냐? 자, 이거, 이건 뭐야? 뭐 비듬빵 같은 거를 밖에다 놔뒀는데, 저 뭐죠? 자, 가위로 바나나를 썹니다. 자, 키위도 썰고요. 자, 두 개를 썰었는데요. 그 다음 뭐 하는 거지? 어, 두 개를 붙여요. 화분에, 어, 화분에 심, 심, 심습니다, 지금. 어, 바나나랑 키위랑 같이 해서 화분에 심는 것 같아요, 지금. 뭐지, 이거? 어, 물을 주고요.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 좀 시간이 지났나 봐. 어, 뭐야? 아, 진짜로? 우와! 아, 구라치지 마, 진짜 이거! 아, 이거 구라지! 아, 야, 바나나랑 키위랑 같이 심었거든요? 갑자기 바나나가 길어졌어요. 시간이 지나니까. 아, 이거 진짜야? 이거 레알이야? 아, 구라치지 마. 야, 야, 이거 진짜 구... 와. 아, 이거 구라치지 마. 와, 말도 안 돼, 진짜. 아, 진짜 소름 끼쳤어, 나 지금. 야, 이거는 제가 한번 유튜브 컨텐츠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와, 이건 진짜로 제가 한번 유튜브 컨텐츠로 촬영을 해볼게요. 와, 나, 나 진짜 소름 끼쳤어, 지금. 와. 자, 뭐죠? 오, 뭐야? 어머. 와, 사탕을 녹여, 살짝 이렇게 불 입혀가지고 귀걸이를 만드네. 야, 먹을 걸 이용해서 귀, 막 만드는데? 귀걸이랑 막 목걸이랑? 대박이네. 자, 이번 거 뭐죠? 와, 이쁘다. 자, 바늘 끼는 건 굉장히 어렵죠, 당연히. 어? 진짜? 아, 지, 아, 이거 진짜 돼, 이게? 아, 손바닥에 문지르면 된다고?
와, 이건 진짜 생활 속 리얼 꿀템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와, 개 레전드고요. 어, 와, 어머머머. 자, 뭐죠? 자, 동전, 뭐, 아, 자석. 와, 진짜 생활이 똑똑한 사람 너무 많다, 진짜. 와, 진짜. 어떻게 이렇게 머리를 쓰지? 누구나 가능한 거잖아, 이거 지금. 와. 자, 또 뭘 그립니다. 잘라주고요. 펴줘요. 쉽습니다. 자, 여성이 겨드랑이, 겨드랑이 털이, 아우, 수북수북했는데요. 자, 뭐죠, 이거는? 뭘 빨리빨리 집어넣어서 모르는지 모르겠어. 어, 갑자기 뭘 발라요. 아! 아, 털이 제모가 된다고, 이렇게 하면? 야, 뭐 넣은 거야? 나 뭐 넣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 확인해보세요. 나 뭐 넣는지 잘 못 봤거든요? 뭘 하여튼 집어넣어서 어떻게 하면 제모를 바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드름이 났네요. 어머. 어우. 야, 저 뭐야? 아, 방금 발 각질이 심했는데, 발 각질이 심해가, 우와! 야, 저거 진짜 돼? 그 이빨 청결제 있잖아요. 막 가글링 그거랑 뭐랑 집어넣더니만 발을 담갔다 딱 닦으니까요, 각질이 싹 사라졌습니다. 와, 대박이다. <gasps> 비듬스, 알로에. 어, 비듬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성분이. 근데 알로에를 딱 준비해서요, 머리에 싹 바릅니다. 워시, 샤워. 와, 대박. 알로에 성분이 제가 알기로는 비듬을 없애준다고 해요. 자, 또 뭐 이렇게 섞습니다. 자, 몸에 발라요. 뭐야? 아, 저렇게 하면 따뜻하대. 어, 신기하다. 야, 저 생활 속에 저 신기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자, 달걀. 어, 다시 그 부분을 칠해줘서 원상복귀를 시켜줘요. 뭐야? 뭐야? 아, 계란. 가짜 계란 찾으라고? 와! <laughs> 아, 저렇게 해서, 어, 프로포즈 하는 거야? 대박이고요. 계란 속에 귀걸이를 숨겨놔야 돼요. 자, 돈을 다림질 했거든요? 뭐야, 이거는? 우와. 자, 구워요. 뭐야? 와! 돈빵 지렸다. 저거, 저거 부모님 생일날 해주시면은, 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어, 지렸고요. 뭐야? 이거 뭐죠? 야, 이런 거 진짜 생활 속의 꿀팁 진짜 대박이다. 어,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우와. 선물로 준대, 프리즌. 어, 양말이죠? 와우. 야, 근데 굳이 저렇게 줘야 되냐? 그냥 바로 주면 끝나지. 어. 바로 주면 되는 거를. 자, 소세지를 클립으로 자르고 있습니다.
오, 치즈. 와, 치즈 소시지네. 와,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 어, 소떡소떡 갑자기 개땡기죠, 이거 보니까. 어, 소떡소떡 갑자기 개땡기는 부분이고요. 자, 야, 이거 생활에 신기한 게 너무 많아요. 자, 뭘 바릅니다, 또. 뭘 바르니까요. 뭐예요? 뭐 바르고 나서. 와, 소고기네. 아, 맛있겠다. 어, 너무 맛있겠다. 아, 진짜 너무 맛있겠다. 와, 저거 양파로는 바로 돼? 아, 진짜? 와, 레전드다, 진짜. 레전드고요. 자, 입술이 건조한 여성분이 나타났습니다. 근데 뭘 하는 거죠? 아, 찹스틱. 찹스틱 구멍을 뚫어요. 아, 키링. 와, 찹스틱 키링. 아, 저러면 잃어버릴 일이 없네. 와, 머리 좋다. 아, 이건 진짜 머리가 좋네. 저 같은 경우는 찹스틱을 굉장히 많이 잃어버리는데, 어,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생활 속 물건으로 여러 가지 신기한 걸 만드는 영상을 봤습니다. 아, 너무 신기했어요. 일단 제가 지금 가장 충격적인, 가장 충격적인 것은 바로 키위입니다. 바나나와 키위를 같이 심어서 키우면은 다시 바나나가 되는데 그 안에가 키위 모양이 된다는 점에 굉장히 놀랐어요. 제가 그거 한번 꼭 유튜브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족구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호재 친구들, 그러면 다음에는 어떠한 신기하고 재밌고 무서운 영상을 갖고 올지 기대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알라스.